안녕하세요. 저는 명지호 장호팀이 나오는 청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 찍을 건데요. 오늘은 오늘 제가 뭘 만들 거거든요. 오늘 만들 제목은 나의 소중한 스케줄 캘린더입니다.
근데 소중하지는 않지 않나요, 서우님?
솔직히 아무튼 할 거고요. 지우님이 먼저 만들고 계신데 지우님을 한번 좀 보도록 하죠. 네.
저는 이렇게 스티커로 꾸미고 나의 스케줄 캘린더라고 써놨습니다.
네, 저렇게 꾸몄고요. 예쁘게 꾸미셨네요.
예뻐요.
자, 저도 만들 건데요. 일단은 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일단은 이 종이 한 장으로 꼭 여기 또 다 하얀색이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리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을. 좀 이미 접어놨죠. 우후. 아무튼 꼼꼼하게 접어주고요. 다 접었으면 이거 펴주세요. 그리고 피고 여기에다가 보시면 이렇게 거기 이렇게 접고 난 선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아무 색깔이나 상관없고요. 거기다가 선을 이렇게 그어주세요. 네, 기다려 드리도록 하죠. 네, 다 되셨으면 다음 걸로 넘어가도록 하죠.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렇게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이렇게요. 네, 이렇게다가 여기다가 이쪽에다가 이렇게 네모를 한 개 그려주세요. 그 세 글자가 들어갈 정도로 그려주세요.
네, 근데
너무 크시면 안 되고 좀 적당히 그려주세요.
쓰고서 하는 거 아니야? 쓰고서 손 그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 쓰고서 손 그는 거야. 어이.
자, 대고 그려주세요. 그래야지 깔끔해요.
신기하다. 와, 신기해.
한번 그려.
대박이야.
아, 왜요? 아니요. 하지 마.
아니, 어때요?
아니, 근데 계속 제가 혼자 찍는 건데 방해가 돼서요.
아니, 제가 싫어하는 걸 상관없잖아요. 아, 그럼 상관없어.
자, 이렇게 저는
뒤쪽에 공유 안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스케줄이라고 써주세요. 스케줄. 아, 제가 세 가지 종류의 사인펜을 더 갖고 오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저는 이렇게 다 써왔습니다.
이걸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죠. 첫 번째로 M을 써주시고요. 두 번째로 T를 써주시고요. 세 번째 W, 네 번째 T, 그리고 다섯 번째 F를 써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다 썼고요. 그리고 아까 여기 그은 선 있잖아요. 맨 처음에 그은 선이 여기 옆판 여기까지 또 뭐였지? 감으로 이제 쓴 요 선 있잖아요. 요거 여기를 이렇게 이어주세요. 여기까지 다 이어주세요. 네, 이것도 자리 대고 사용하시면 편리하답니다. 이게 쓰러지나. 네. 자, 한번 써보도록 할까요? 자리를 대고 태양이 어디 가나? 어디 보자. 주황색으로 해야겠다. 다 좀 더 일로 왔네. 저는 이렇게 선을 다 그려줬고요. 1, 2, 3, 4, 5. 여기에 이제 4개의 선을 그어주세요. 띡띡띡. 아니, 뭔가 달력처럼 여기에 띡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려주세요. 4개, 4개, 아니, 4개요, 4개. 저도 그어볼게요. 이것도 자리 대고 서주시면 편리하답니다. 전 자가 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떴습니다. 정도 했고요. 자, 이제 여기 선 그은 데다가 이제 3월 달력을 써줄 건데요. 아, 먼저 이거 해야겠다. 처음 아까 두 번째로 쓴 여기 스케줄 있잖아요. 여기 위에다가 여기다 작은 네모를 한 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주시고요. 여기다 3월이라고 써주세요.
3월이라고 전 썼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요. 이제 3월에 달력을 보였는데
캡처해달라고 해.
제가
이렇게 대고서 캡처해하세요 이런 건지.
일단은 한번 제가 달력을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달력을 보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자리를 옮길게요. 네. 오고 띵. 네. 네. 또 나왔습니다. 자, 이제 아까 스케줄 여기 옆에 3월에 쓰셨으니까 또 여기 옆에 이렇게 빈 공간이 있으실 거예요. 거기다가
아범이 이제 했고 수영은
뭐 학원 그런
3월 2일부터?
3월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학원, 학교
3월부터.
그냥 3월 1일이
숙제 이런 거를 쓰고 거기 옆에다가 색깔을 다 다르게 이제 색칠해 주세요.
화목이지? 화목이지? 화목은 내가 이제 헬스를 그때
이제 써볼게요. 저는 일단은 학교를 쓸게요. 학교랑 제 영어학원. 너무 비싸네.
화목.
아, 그리고 이제
니네들은 안 하니?
아니, 제가 그냥 하나만 하라고 했어요.
저 수영.
수영하고 미술이랑.
네, 그리고 숙제.
1시 40분에 끝나요?
그래서 써면 헷갈리잖아.
네,
여기 써줄게요.
제니스 가면
2시에서 3시 반까지.
제니스는 1시간 반이야?
네, 1시간 반. 3시, 그러니까 화목은 수영해서 5시에 끝나는 거고, 월, 수는 제니스가 그냥 3시 30분에 끝나는 거고, 금요일은 그냥 1시 40분에 끝나는 거고. 1시 40분에 끝나면 지네가 뭐 놀다가 오든가 집에 오든가 바로.
자, 이렇게.
지금 말고 이따가.
전 다 썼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다 썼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게 있는 날에 그 색깔을 이제 색칠해 주세요. 그 색깔을. 저도 색칠할게요. 먼저.
왜 미술을 또 안 한대?
네.
그 다음에 그 전날 가서 그냥 하면 되는 거야.
다 됐군요. 할머니는 좀 가리주세요.
아니 근데 6개월 하니까 또 얼마 하루 됐다던데.
좋아요.
야야, 자, 더 써야 되네?
아니, 그러니까 금요일엔 거기 놀면 안 돼. 그날은 알지?
다시. 다시.
제니스랑 아빠 있는
제 목소리 잘 안 들리지도.
그거는 그 학원 스케줄
일단은 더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직장 가잖아요. 학원.
자, 이렇게 했습니다.
엄마 핸드폰 줘도 돼? 어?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제 이 밑쪽을 할 건데요.
엄마 핸드폰.
저희가 여기만 하고 여기를 안 했잖아요. 이건 제 입으로 설명하는 게 좀 힘들어서 그리고 보여드릴게요. 네, 좀 어려운 모양으로 그릴 거예요. 얘를 좀만 양해해주세요. 네, 다 그렸습니다. 밑에 이렇게 그렸는데요. 이렇게 따라 그려주세요. 네. 이제 여기다가 다 다른 색깔을 그 동그라미처럼 동그라미로 해주세요. 칠해줬고요. 다 다른 색깔로 칠해줬고요. 감정을 여기다 쓸 건데요. 슬프다, 기쁘다, 외롭다 이런 걸 써주세요. 각각 다르게. 요 사인펜에다 저는 이렇게 다 썼습니다. 이제 요거를 매일매일 체크를 해줄 건데요. 이 날은 오늘은 행복했다. 그럼 오늘에다가 그 행복하다를 쓴 색깔을 칠해줘요. 오늘은 슬펐던 하면 오늘 날짜에다가 슬프다를 쓴 그 색깔을 칠해줘요.
오늘은 너무 기뻤어. 그러면 그 기분을 색칠한 그 색깔을 이렇게 칠해주고요. 아, 오늘은 너무 외로웠어. 그러면 외롭다의 색칠한 색깔을 칠해주고, 아, 심심해. 오늘은 심심했어. 하면 그 색깔을 색칠해주고요. 화나다. 아, 나 화나. 이럴 땐 오늘의 그 색깔을 칠해주면 됩니다. 네. 자, 한번 저는 요걸로 꾸며줄 건데요. 이거 야광 스티커거든요, 이게. 전 야광으로 한번 꾸며줄게요. 짜잔. 반대로. 저는 이 별을 붙여줄게요. 이거를 붙여줄게요.
여러분, 저가 좀 말이 없죠?
네, 여러분 이렇게 꾸며줄 거고, 아니, 제가 이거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꾸며줬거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랑 이렇게 꾸며줬어요. 이거를 불 끄고 봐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자세히 보여요. 아무튼, 야광이 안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걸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어디 갖고 가실 때는 요걸 접고 이렇게 접어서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11분이나 됐어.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